예, 멀리서 본, 예. 이야, 이런 고택에 차가 있는 걸 보니 사람이 직접 사는 것 같아요. 감나무, 예전에 집에 누구나 다 한 그루씩 있었던 감나무고요. 이야, 여기 집이. 아, 이거는 보니까 풍경 소리 좋다, 그죠? 이석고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석고택은 독립운동가 이석이 살았던 집이다. 안채와 사랑채가 두이자 형태로 서로 엇비켜 남향하고 있다. 원래는 사랑채 동쪽에 헛간채가, 안채 앞에는 아래채와 곳간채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튼 미음자형의 구조였다. 안채는 정면 7칸, 측면 1칸으로 정면에서 보면 동쪽부터 부엌, 안방 2칸, 대청 2칸, 건너방 순으로 배열되어 있다. 사랑채는 정면 5칸, 측면 1.5칸으로 정면에서 보면 사랑마루 2칸, 사랑방 2칸, 책방 1칸이 배열되어 있으며 사랑마루와 사랑방 앞에 툇마루를 두었다. 사랑채에 남아있던 상량문으로 이 집이 1821년 순조 21에 지어졌음을 알 수가 있다. 이야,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집은 고택이 아니라 장독이나 이런 걸 보니까 현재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집이 무너지지 않고 우람하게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유야, 요 뭐 돌나물도 지천에 이래 깔려 있네요. 아이고, 겹고 작야. 그 작야. 예, 저 나무가 한결 같이 한 것 같습니다. 향나무가 풍치가 진짜 좋네요.